어서 오십시오. 달콤하고 맛있는 솜사탕입니다.
센터 앞에 있다 보니까 자주 보는데 한적하거든요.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 보게 되니까 뭔가 활기찬 느낌이 들어서 저도 덩달아서 좀 활력을 얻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
저희 매일 생선을 홍보하는 그런 계기로 삼고요. 앞으로도 이런 밤야마켓이 봄에도 더 했으면 좋겠어요.
계속 사람들도 많고 친구들도 많이 와서 너무 재밌고 신났어요.
거기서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알아가고 체험하는 활동이 있다기에 밤야마켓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
일반적인 기업과 다르게 기업 자체의 실리를 추구하지 않고 그 공동체 전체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인천에 이렇게 많은 사회적 기업이 있는지는 처음 알았고 사회적 기업이 굉장히 좋은 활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